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9장 19절에서 21절입니다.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뇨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뇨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뉘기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뇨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뇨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드는 권이 없느냐. 오늘의 제목은 불공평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공평하고 의로우신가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틀림없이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고 불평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로마서 9장 말씀에 나오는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마음대로 택하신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렇다면 하나님이 왜 사람들에게 허물을 찾으시냐고 불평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선하든 악하든 결국 구원받을 사람을 정하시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착하게 살 필요 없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겉으로만 볼 때 이 말은 나름 일리가 있는 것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과연 하나님은 이 사람들의 생각대로 그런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불공평할까요? 성경 전체를 통해 하나님은 이와 비슷하게 불공평하다는 불평을 듣는 장면이 몇 곳에 있습니다. 그중 한 곳이 마태복음 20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 하나님을 상징하는 포도원의 주인이 하루 한 데나리온을 주기로 하고 일꾼을 부르십니다. 이른 아침부터 늦은 오후 시간까지 계속해서 포도원의 일꾼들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일을 마친 후 임금을 주는데 주인은 일찍 온 사람부터 늦게 들어온 사람까지 모두 동일한 임금을 줍니다. 그러니 아침 일찍 들어온 일꾼들이 불평을 합니다. 일찍 들어온 우리와 늦게 들어온 사람을 같이 대우하는 것은 공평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마땅히 더 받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주인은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것을 주지 않았느냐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늦게 온 사람들에게 너희와 같은 임금을 주었다고 내가 너희에게 나쁜 사람이 되었느냐고 오히려 묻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탕자의 형도 비슷한 불평을 합니다. 탕자가 돌아왔다고 잔치를 베푸는 아버지에게 아버지 곁에서 충성한 자신에게는 한 번도 그런 잔치를 베풀어 주지 않았다고 불평합니다.
여러분, 이들 불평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이들이 불평하는 것은 하나님이 불공평하게 나쁘셨다는 사실이 아니라 불공평하게 선한 일을 하셨다는 점입니다. 즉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죄인을, 낙오자들, 버려진 사람들을 대하실 때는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불공평한 은혜를 베푸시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그 점에 대해 사과를 해야 할까요? 나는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그렇게 불공평하게 사랑받고 불공평하게 은혜받고 축복받은 사람 중에 하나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불공평한 사랑에 더욱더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불공평한 사랑에 대해 불평을 하는 쪽입니까? 아니면 그 불공평한 사랑과 은혜에 감격하는 사람입니까? 기도하기는 우리 모두가 다 후자이기를 바랍니다.